할 거야?
어, 와, 와, 아,
내려. 자, 으이짜. 할아버지 해 이제.
어?
찍었어? 할아버지.
할아버지? 할아버지 한번 할까 그뭐? 자, 찍어주세요. 찍고 있는 중입니다. 비키세요. 자, 아 이거 할아버지가 이리 와.
할아버지 차례.
음, 할아버지는 더 무서울 텐데. 이게. 자, 이리 오세요. 할 수 있어요? 잘할 수 있습니까?
네 해야지.
잘할 수 있어요? 네.
힘차게 힘차게 네.
옳지. 자, 한번 해봅시다.
준비.
자, 준비.
자기 누워야 돼.
우와.
자, 하나, 둘.
다리 쫙 펴.
다리, 옳지. 팔도 펴고, 팔, 우와.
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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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.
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엄마고, 쇼, 쇼, 쇼. 무서워요? 무서워요? 안 무서워요? 우와, 재밌어요? 우와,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는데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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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, 슈 날아갑니다.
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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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 펴세요. 옳지.
슈 어디로 날아가나요? 슈.
저야 부이.
V V 무서워요? 내려줄까요? 안 내려요? 재밌어요? 아 근데 할아버지 힘들어요.
다리 펴.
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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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피 우와 우와 아 할아버지 다리 피고는 힘들지.
아, 할아버지도 다리 펴. 옳지.
씨. 이 자세가 지금 내가 이게 어 이게 8번 8번 온몸 비틀기
나도 폈거든 다리. 우와, 세야.
옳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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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
자세인데 이게 하나 둘 셋 넷 슈 이제 내립시다. 이제 내립시다.
다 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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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 주세요.
다리 옳지 우와 날르자 슈 오, 오, 힘들 텐데 슈
옳지 다리 힘 주고.
내려 이제.
슈 내립시다 이제 응, 이 하나 둘 자 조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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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둘 아, 아, 아유 뽀뽀하면 해줘 이제 어.
조심. 옳지.
빡 어.
오빠가 왜 안 하세요?